올해 3월 23일에 음반 수입을 하고 아까 청춘 브라보 요 노래랑 방백 우리 이거는 실장님 노래 그리고 저쪽에 보시면 우리 윤정내님 바라기 이렇게 플랜카드 붙어 있잖아요. 진짜로 세상에서 저렇게 또 이쁜 사람이 몇이나 되겠어요. 작지 아담하지 귀엽지 말 잘하지 노래까지 기가 막힙니다. 다들 즐겁게 우리 단장님이랑 즐겁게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음식관에 계시는 분들까지 다 같이 우리 윤정 단장님을 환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박수와 함성 한번 주세요.
고생했어요. 가서 한숨 자고 와. <laughs> 고생했어. 응. 에이, 아니 무슨 요즘에 호랑이보다 더 무서운 게 엿이에요. 연 얘기하니까 겁나 잘 토키네. 야, 어쩜 그렇게 빨라? 불났을 때보다 토끼는 것보다 더 빠르네. 인사드려야지. 차렷 경례. 저는 윤정이라고 합니다. 예. 혹시 저 아셔요? 아시는 분들 웬만하면 다 아시네. 예. 반갑습니다. 예. 아무튼 또 이렇게 저희가 뭐 근교의 행사는 제가 많이 왔어요. 근데 이 실치축제라는 곳은 이제 처음 와봤네요. 예, 말은 많이 들었는데. 예, 근데 오늘은 그래도 주말이라 손님이 좀 많이 나오시긴 했네. 예, 어저께는요 세상에 손님보다 우리 식구가 더 많았어요. 예, 우리 식구 싸워도 누가 말게준 사람도 없었는데 또 거기다가 비까지 오고 막 그냥 아우 죽을 뻔했어요 우리. 예, 그래도 오늘은 좀, 예, 할 맛이 나네. 그래도 열심히 할 테니까 또 내일까지잖아요, 그죠? 여기 저기 앞으로 당기셔요. 예. 아니 사람 이끄나 말거나 막 똥구녕을 막 빼네. 예. 우리 집 구석이 왜 이렇게 개판됐을까? 막, 예. 거기 차요. 거기 뒤에 차 후진하고 있어요. 저 이모 찬찬히 해요. 찬찬히. 예, 찬찬히. 예. 괜히 또 그냥, 예, 저 핸들을 너무 틀었네. 뭐 이러라고. 응, 그래요. 잘못하다 또 웅덩이 저어 받치면 또 괜히 저 만만한 게 또 엿장사야. 엿장사 구경하다가 사고 났다 그러고 막 그러네. 예. 아, 참 내가 이렇게 신경 쓰니까 애가 키 클 새가 없네. 키 클 새가 없어. 아유, 참 오만 신경 다 써야 되니까. 미안한데요. 나 무대 앞으로 조금만 더 빼줍시다. 좀 쬐깐할수록 가까이 가야 잘 보이지. 내려갈까? 그냥 할까요?
예, 아니 됐어요. 이 정도가 딱 좋아요. 고맙습니다. 아, 세상에 배고파 되게 깜찍하게 깎아놨네. 아, 야, 아유, 뭘 자꾸 이런 거 좀 애 버릇 나빠지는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 참, 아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 참. 예? 아, 어디다가 이렇게 돈을 꽂으라고요? 참, 꽂긴 꽂아야 되는데 자꾸 여기다 띠들르고 나오면은 애가 돈 밝히는 것 같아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제가 끈을 안 해요. 우리 아버지 말씀처럼, 예, 그 위에 저 핸드폰 있는데 보면은 그 끈 하나 있어요. 예. <laughs> 내가 준비는 해놨는데, 예, 자꾸 돈 밝힌다고 뭐라 할까봐 제가 안 했어요. 예, 그럼 아버지 말씀대로 일단 한번 해볼게요. 네, 그 대신에 아, 우리 아버지가 하시는 말씀이 거다 이렇게 걸고 하면 많이 나온대. 예. 해가지고 만약에 많이 안 나오면 아버지가 많이 걸어줘요. 고맙습니다. 예, 감사해요. 앵콜 한 번 더 할까요? 예, 그냥, 예, 그러면은 오랜만에, 그 MR에 보면 저 하늘의 별을 찾아 있어요. 예, 저 하늘의 별을 찾아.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조금 많이 들었던 노래가 나아요. 그죠? 예, 그거 한번 하고, 또 괜찮다 그러면 요즘에 뭐 동전 인생, 뭐 군산항아 이런 거 좋아. 이쪽에는 괜찮은데 혹시 이쪽에 뭐 엄마 아버지 뭐 집구석에 우환 있으셔요? 아니면 내가 쬐깐해갖고 입맛에 안 맞으신 거요? 내가 입맛에 안 맞으면 여기 이쁜 것들 많이 있네. <laughs> 자, 우리 골고루 있어요. 봐봐요. 전부 우리 암컷들 봐봐요. 전부 이쁘게 생겼잖아. 그죠? 다른 데 가봐요. 다 거지같이 생겼지. 응, 남자들도 봐봐. 전부 싱싱해. 전부. 야, 둘만 빼놓고. <laughs> 죄송해요. 가끔 실수도 하는 점이 있네. 응, 예. 아, 빨리 해요? 그래, 아버지. 예, 한 번 더 할게요. 예. 아버지는 빨리 하라는 거 내가 이해해요. 근데 삼촌은 뭐 10,000원 주지도 않으면서 빨리 하라고 난리야. 혹시 삼촌 10,000원 있어요? 10,000원 없어요? 없으면 좀 입 다물고 가만히 있어요. 난 제일 싫은 게 남자가 말 많은 게 제일 싫어. 난. 남자가 진득하게 무게가 있어야지. 아유, 자, 한 번 더 합시다. 응. 저 하늘의 별을 찾아. 엄마 죄송한데요. 그래도 엄마가 여자는 연세가 들어도 여자는 여자예요. 너무 가랭이를 벌리고 있어. 다리를 좀 오물려 이렇게. 여자가 조신하게 이렇게 다 꼬고 있어야지. 그럼. 너무 벌리고 있으면 안 돼요. 자, 그러면 한 번 더 갑시다. 다시 한번 저 하늘의 별을 찾아 할 테니까요. 우리 같이 아시는 분들 같이 불러요. 알았죠? 네. 다시 한번 차렷 경례. 좋다. 그렇지. 이렇게 좋네. 얼쑤.
지친 몸을 달래면서 잠이 드는 집신세. 아직 내가 뜰 때까지 꿈속에서 별을 찾는다. 좋다. 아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어우, 세상에나. 아버지 이제 돈 없으니까 들어가셔요 이제. 네. 정신 사나워 죽겠어 아버지. 아니 더 이상 안 나올 것 같아가지고. 아니에요, 알았어요. 우리 아버지 꼬라지 나셨어. 예, 얼씨구. 헐. 어서. 오늘은 어느 곳에서 지친 몸을 쉬어나 볼까. 사랑 찾는 나그네 또 하루가 가는구나. 아, 별을 친구 삼아 풀벌레를 퍼즐 삼아 지친 몸을 달래면서 잠이 드는 집신세. 아직 내가 뜰 때까지 꿈속에서 별을 찾는다. 아리요 정리.
아, 참. 아, 내가 노래를 못하는 건지 어떻게. 아, 예? 아버지? 아, 아버지보다 못한다고요? 아, 당연하죠. 예, 아버지는 보니까 유통기간 지나실 대로 지나셔가지고 많이. 네? 아, 아버지가 내일 모레 80이셔요? 아, 팔순. 그 얘기가 그 얘기 아니에요, 아버지? 80이나 팔순이나? 예, 그렇다고 우리 아버지 대화가 안 되네. <laughs> 어쨌거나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 아버지 말이 다 옳으신 말씀이에요. 예, 예. 나도 동전 인생 한번 불러볼까? 동전 인생. 동전 인생 그거는 감독님 그거 괜찮아요? 그래요. 동전 인생. 그리고요 감독님 저희요 저기 26일 날 또 그거 방송하러 가요. 가요 프로에. 5월 미안해요. 5월 나 요즘에 이게 깜빡깜빡 해가지고 4월인지 5월인지 5월 달에 저희 방송 가요. 또. 와, 여기도 보기 드문 이쁜 언니들이 왔네. 안녕하세요. 야, 상당히 뷰티풀 엘레강스 하신. 혹시 뭐 여기 뭐 공연 오셨어요? 아, 뭐 에어로빅? 아니면 난타? 아, 노래? 와, 우리 언니들도 가수들이구나. 그래요. 예, 맞아. 우리 가수, 내가 요번에 해보니까 우리 가수님들은 참 고생을 많이 하시더라고. 예, 참, 예. 옛날에는 제가 이 품바만 할 때만 해도 그냥 몰랐는데 얼마 전에 이제 또 다른데 저희가 가수로 한번 가보니까 참 힘들더라고요. 우리 앞으로 우리 가수님들, 예, 모두 모두 힘내서 분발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 문찬영님도 화이팅. 네네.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laughs> 어디 가면 볼 수 있대요? 서울요? 우리 서울 한번 가자. 문찬영 오빠 그거 있잖아. 우리 난타하는 거. 그렇지. 응. 기차가 어둠을 헤치고. 응, 그거. 아, 요즘에 그 노래 좋더라고요. 그 새로 신곡 하신 거. 진짜 노래 좋더라고. 예, 진짜. 진짜 요즘에 근데 제가 유튜브에서 감독님 그 저기에서 제가 들었는데 노래 좋으시더라고요. 아, 토요일 날 손님 많다더니 개뿔 무슨 참 미치겠네. 아버지 가시라고 노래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일부러. 아버지가 지금 아까 그 상춘하고 이상한 춤 춰가지고 다 독했잖아요. 봐봐.
예. 응, 아버지가 가시면 이제 손님이 여기 많아요. 응, 알았어요. 응, 알았어요. 바이바이. 아버지 딴 데 가실 데 없을 텐데. 나 뭐 한다 그랬죠? <laughs> 동전 인생. 응, 동전 인생 한번 할게요. 이쁘게. 우리 저 여성들도 이쁘게. 하나 또 어디 갔지? 긴 거 하나 있는데 저것들이 또 눈 맞아가지고 일로 와! 나와! 소양아! 소양아! 어? 아, 계룡사님 커피 타드리려고? 어차피 네가 일로 와. 네가 일로 오고 어차피 계룡사님을 좋아하는 거는 옥녀사니까 지보고 타갖고 갖다 드리라 그래야. 자, 이쁘게 차려.
언제 왔어요?
경례. 어시고. 해, 해. 바람 끝자락 매달려 흘러간 청춘 우는 것만 아버지야 동전 같았던 내 과거 그 누가 갈까. 고맙습니다. 자존심을 내 모습보다 더 사랑한 지난 아픔 속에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추억 팔고 나 여기 왔다. 다시는 울지 않으리. 저기 그리고 좀 커피를 타러 나가도 좀 이쁘게 웃어 웃어 뭐 집구석에 우한 있는 것 같다면 인상 빡빡 쓰고 그럼 웃으면서 고맙습니다 하고. 내 저의 편 내 죽는 날이 내 생일날이요. 바람 바람 끝자락 매달려 흘러간 청춘 오직 엄만 아버지야 동전 같았던 내 서름 그 누가 알까. 자존심을 내 모습보다 더 사랑한 지난 아픔 속에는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모든 세월 날려 비웠다. 인생은 지금부터야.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모든 세월 날려 비웠다. 인생은 지금부터야. 차렷 경계. 아우. 아, 고맙습니다. 아, 저 시계를 언젠간 뺏어야 되는데. 앵콜은 안 나오네요. 아니, 뭔 동네가 대꾸도 안 하고 나 진짜. 그래요. 내가 알아서 앵콜. 응, 앵콜. 뭐 한 번 더 할까? 이번에는 동전인생 불렀고 또 군산아. 혹시 여기도 군산아가 좋아하셔요? 저기 여기 군산아가 좋아하셔요? 네, 아유 고마워요. 그래. 여기 그동안 실치축제 할 때 우리 품바 공연 많이 보셨죠? 혹시 이 동네 사람들 아니셔요 다? 아, 그래서 그렇구나. 네. 그럼요. 네. 네. 혹시 누구셔요? 아, 그래요. 아, 카메라 감독님이세요? 네, 닉네임이. 아, 네. 네? 아, 집에 갔다 오신다고요? 예, 예, 예. 예, 그냥 안 나오셔도 돼요. <laughs> 네, 힘드신데. 네. <laughs> 그래요. 또 놀러 오셔요. 네, 네. 네, 네. 조심히, 조심히 앞에 보시고요. 조심히요. 네. 네, 네, 네. 우리 아버지 오실 적에 뭐 저한테 오신다고 말 안 했는데 <laughs> 그냥 가셔도 되는데. 안녕히 가셔요. 네, 네. 아, 우리 쉬었다 해야 되나? <laughs> 환장하고. 내가 우리 손님들, 어?
아, 그래요? 우리 손님들 많이 계시면 우리 저기 학원생들, 우리 난타스쿨 학원생들 난타 좀 하고 그러려고 그랬는데, 아우, 조금 뭐 하다 보면은 뭐 혹시 오겠지. 자, 그러면은 요번에는 예, 저기 우리 계룡사님 뭐 군산항아 해드릴까요? 뭐 스페셜로 여자의 일생 군산항아 이렇게 갈까요? 예. 그러면 장구 올려주실래요? 장구 치면서 합시다. 어차피 예. 바람도 불고 예. 바닷가락 예. 저기 하고. 그리고 또 웅여사님 안 하든지 하고 그래요. 그냥 우리 식구들 다 해줄 건데 뭐. 웬만하면 내 눈앞에서 알짱거리지 말아요. <laughs> 네. 제가요 장구 치면서 노래할게요. 네. 지금 무대에서 뭐 하나 봐요. 뭐 실치 잡기 뭐 이런 거 하나? 저 실치 어제 먹어봤어요. 네. 태어나서 처음 먹어봤어요. 네. 근데 아무 맛이 안 나더라고요. 나는 이제 무슨 오징어 같은 그런 맛이 나나 했는데 예, 먹기 좋더라고요. 하고 지금 배 아파하는 사람이 하나 있네. 예, 우리 한이가 나도 먹고 올걸, 한번 먹고 올걸. 되게 궁금하죠. 한이 어디 있는지. 응? 아무도 안 궁금하나요? 이따 미니가 오면 궁금해하겠지? <laughs> 네. 누가 궁금해요 하셨어요? <laughs> 우리 성우사님은 예, 이제 한이 부말 아니까. 야, 근데 일부러 이제 오신 거죠? 우리 저기 유천수님 서운사님이세요. 안성 서운사님. 네, 네, 네. 우리 달빛님하고도 잘 아셔요. 네. 자, 예? 아, 슬로건이 바뀌어서. 맞아. 역시 우리 9월이가 대학 나왔어. 저희가 슬로건이 요번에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우리 9월이가 하는 말이 요번에 우리 슬로건이 바뀌었는데 그래도 우리 서운사님을 바꿔드려야 되는데 그러시네. 예, 그래요. 예. 참고로 9월 씨가 알아서 판단해서 갖다 줘. 예, 하나는 세수대야가 한인께 있고요. <laughs> 하나는 윤정인께 있고 그러는데요. 내가 봤을 때는 한이를 찾는 거 보니까 한이 걸 갖다 주는 게 맞는 것 같아. 예, 그래. 아, 두 개씩이나 드리려고?
아, 그래요? 그래요. 자, 그러면 제가 장구 치면서 노래 한번 할게요. 네, 열심히 하라고 박수 많이 쳐주시고 좀 그러셔요. 네, 제가 아무리 키는 쬐깐해도 제가 다른 데서는 인기 많아요. 난 누구랑 얘기하니? 그냥 말하지 말고 혼자 해야지. 자, 갑시다. 헤이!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 날아가 버렸어요. 불쌍하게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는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 어제도 오늘도 그 사랑 보는 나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그 사랑아 갈매기야 이제 뭐 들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다오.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 날아가 버렸어요. 불쌍하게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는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 어제도 오늘도 그 사랑 보는 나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그 사랑아 갈매기야 이제 뭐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다오. 어제도 오늘도 그 사랑 어딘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그 사랑한 갈매기야 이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다오. 소식 좀 전해다오.